오늘도 요원을 찾아 나선 썽구리. 오늘은 서라벌고등학교입니다. 어떤 요원을 찾을지 저와 함께 따라오시죠. 파워 줌! 요원이 되기 위해선 체력 관리는 필수입니다. 저처럼 말이죠. 이렇게 체력 관리를 하면 멋있어집니다. 요즘은 리듬감도 필수입니다. 저처럼 말이죠. 저기 모든 걸 갖춘 요원들이 있는 것 같군요. 만나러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사이버블링 디펜더 아사고 서포터즈 썽구리라고 합니다. 제가 왜 썬구리냐면 선글라스를 표현한 은어인데요. 선글라스를 쓰게 되면 한 가지 색깔로 보는 것처럼 사람들을 편견 없이 보겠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자, 두 명의 요원을 모셨는데요. 어떤 닉네임을 가지고 어떤 뜻을 가졌는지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니비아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김윤석입니다. 왜 애니비아 하면은 새를 닮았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게임 캐릭터가 무엇인지 생각해봤는데 애니비아가 있어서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성민입니다. 어, 제 별명은 홍당무인데요. 그 이유는 이제 초등학교 때 친구들이 제 이름에 홍자가 들어간 것을 보고 홍당무라고 많이 놀렸기 때문입니다.
네, 일단 홍당무. 저는 초등학교 때 홍당무라는 별명을 많이 들어봤는데 애니비아라는 별명은 참, 네, 요 시대 들어와서 아주 처음 듣는 참 특이한 별명인 것 같습니다. 네, 앞서서 이제 동아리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여기를 딱 둘러보니까 무슨 연습실 같더라고요. 본인이 뭐 하는 동아리인지 네, 애니비아부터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동아리는 댄스부하고 랩하는 친구들하고 같이 모여서 즐겁게 생활하는 동아리입니다.
어떻게 보면 저, 제가 고등학교에 나왔을 때는 이게 참 인싸의 성지 같은 그런 동아리였거든요. 이 두 동아리가 합쳐져서 아사고 활동을 하게 돼서 뭐 좋았던 점, 이 두 개가 결합돼서 좋았던 점이 있다면 어떨까요? 홍당무?
어, 뭐 일단은 그 일단 두 동아리가 우리 학교의 학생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동아리다 보니까 학생들이 우리가 활동을 했을 때 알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지고 홍보 효과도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홍보 효과 측면에서 확실히 인싸들이다 보니까 더 측면이 큰 것 같습니다. 네, 이 와중에 우리 동아리에서 두 분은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 애니비아부터 어떤 역할을 맡고 있죠?
저는 댄스 동아리의 부원, 댄스 부원.
부원. 부원이 많아야 이게 잘 돌아간다, 뭐 이런 말이겠죠. 자, 홍당무 아주 뭐 기대가 됩니다. 어떤 역할이죠?
이제 저는 이 댄스 동아리의 부원 일원으로서 이제 친구들의 웃음과 이제 약간 재치를 담당함으로써 이제 친구들이 얘기를 할 때 잘 재밌게 조화를 이루어서 싸우지 않게 연습을 잘 할 수 있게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좋은 동아리에서 활동을 하면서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학교 내에서 되게 자부심이 나는 걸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 와중에 어떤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았는지 애니비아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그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공연하는 게 가장 기억이 큽니다.
네, 아무래도 코로나 시대를 많이 접하다 보니까 뭐 대면을 하면서 만날 기회가 없었던 것 같은데 뭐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이었는지 홍당무 말씀해 주시면.
아, 일단 구체적으로는 저희가 작년부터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학교에서 교- 공연을 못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영상을 촬영하는 걸로 공연을 하기로 해가지고 저희가 다른 곳으로 이동해 거기에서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네. 다른 곳에서 공연을 하고 어쨌든 자신들의 영향력을 이렇게 코로나 시대에 막혀서도 좀 뿜어내는 모습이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동아리랑 아사고가 결합해서 좋았다는 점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동아리 활동에 아사고 동아리 활동이 기억에 남는 점이 있을까요?
아, 저희가 이제 동아리 시간에 아사고 이 펌플렛과 이런 상자 같은 거를 저희가 들고 가가지고 친구들에게 홍보하는 것도 있었고, 저희가 이제 아사고를 알리기 위해 가지고 축제 때도 이 이런 것들을 들고 가가지고 홍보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인상이 납니다.
네, 본, 본인들이 직접 제작한 뭐 팜플렛이죠. 네, 이처럼 본인들이 뭐 손으로 하나하나 수작업해가면서 열심히 친구들에게 학교 그, 학교폭력 근절을 위해서 노력했던 모습을 네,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등굣길 캠페인도 했다고 해요. 네, 등굣길 캠페인이랑 또 뭐 학교 축제에서 아니면 이렇게 고백엽서 활동을 하면서 또 달랐을 것 같아요. 등굣길 캠페인만의 묘미가 있다면, 좀 다른 점이 있다면?
등굣길에서 캠페인을 하면 이제 모든 친구들이 등교하면서 한 번씩 볼 수 있고,
모든 친구들이 등굣길에 한 번씩 볼 수 있군요. 그러면 아무래도 우리 부스를 찾아오세요 하는 것보다는 많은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겠어요.
네.
네. 그러면 이 고백엽서 활동을 하면서 좀 기억에 남는 뭐 사례 같은 게 있을까요? 홍당무?
제가 있었던 일인데 제가 이 엽서를 저도 써봤는데 제가 친구랑 싸웠던 일이 있었는데 이 엽서를 통해 가지고 친구한테 사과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가지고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참고로 고백엽서 쓰기는 아사고 대표적인 활동으로서 고백엽서에 작성을 하면은 아사고 동아리나 저희 아사고 측에서 비밀로 이렇게 전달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들 알고 계셨죠? 네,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는 동아리인 만큼 우리 친구들, 우리 동아리의 자랑을 한번 해보자면 뭐가 있을까요?
동아리 친구들이 잘생겼어요.
잘생겼군요. 혹시 오늘도 비주얼 위주로 온 겁니까?
아니요.
아, 그건 또 아니군요.
그 이어서
아, 본인은 뭔가, 네, 반박할 말이 있나 봐요.
네. 아, 이제 비주얼로 온 건 아니지만 아, 가장 영향력 있는 두 명이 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아,
또 영향력 있는 분이 또 자기 동아리 자랑을 해준다면 또 뭐가 있을까요? 본인 생각하기에?
아, 이제 저희 동아리는 일단 모든 부원들이 이 키가 크고 어, 얼굴이 이제 꿀리지 않으며 아, 춤을 매우 잘 추는 친구들과 아, 랩과 노래를 잘하는 친구들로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학교에 자랑해야 할 수 있습니다.
네, 학교에 자랑들만 모인 저희 아사고 동아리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아, 제가 하나 놓치고 간 부분이 있는데 아까 고백엽서를 작성을 해서 친구한테 보여줬다고 했잖아요. 그 받은 친구의 혹시 반응은 어떻던가요?
어, 이미 화해를 했기 때문에 무덤덤한 반응이기도 했는데 한 번 더 사과를 함으로써 친구랑 더 끈끈해진 것 같습니다.
친구랑 더 끈끈해지는, 좀 더 속마음을 알게 되는 이런 것이 바로 저희가 의도한 고백엽서의 기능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생활하는 학교라는 공간, 어떤 공간으로 기억되고 있는지, 어떤 공간인지
학창시절의 추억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이 좀 더 동아리도 같이 작동을 하는 건가요?
이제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이제 더 많이 만나고 친구들끼리 이제 우애를 끈끈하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저에게 학교란 공부와 사회생활 모두를 하며 어, 사회에 나가기 전에 친구들과 우정을 쌓고 추억을 쌓으면서 성- 점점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 생각합니다.
학교는 나에게 성장이다 이런 말이군요.
네.
이렇게 학교라는 공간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다른 성장들도 많이 도모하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많은 사람을 만나는 와중에 학교폭력이라는 또 단어에 대해서 저희가 활동을 하고 있고 사회적으로도 많이 대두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저희가 초능력을 가진다면 어떤 능력이 있을지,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초능력을 가지고 이 학교폭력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 있는지 홍당무부터 들어볼까요?
아, 저는 그런 초능력을 갖게 된다면, 어, 사람의 생각을 투시해가지고 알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친구들이 학교 폭력을 당하고 있더라도 말을 하지 않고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으면 알 수 없기 때문에 선의의 능력으로 그런 친구들의 생각을 읽어가지고 그런 친구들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는 그런 의도로 생각한 것 같습니다.
학교폭력이 가장 방어가 되지 않는 이유는 내면에 있는 마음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요. 이러한 마음에 대해서 잘 알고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길 기대를 합니다. 네, 애니비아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나요?
저는 하늘을 나는 초능력을 갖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이버상으로는 도와주지 못하지만 직접적으로 폭력을 당하고 있을 때 구해주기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능력이 실제로 일어날 수는 없지만 저희가 그런 마음들, 의지를 가지고 학교폭력을 적극적으로 대응, 예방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의 열정을 높게 사서 저희가 School Bullying Defender 임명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교 폭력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스쿨블링 디펜더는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라벌고 학교 폭력 멈춰!
나에게 아사고란?
저에게 아사고란 포션입니다. 게임을 할 때 포션을 먹으면은 나쁜 적들을 물리칠 수 있듯이 포션을 먹으면 저의 용기가 늘어나가지고 친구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랜턴 같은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학교 폭력의 어두운 면을 이제 밝은 곳으로 끌고 가서 학교 폭력을 막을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